안녕, 영원한 소아입니다.
안녕, 영원한 삼총사의 소피.
오늘은 저희가 또 프리티컬을 해볼 거예요. 제목은 해변에서 남자친구 사귀기입니다.
시작!
안녕, 나는 소아라고 해. 나는 여기에서 놀려고 왔어. 나는 남자 같은 거야. 사귈 필요 없거든. 왜냐하면 나는 영어 싫어하니까. 자. 아니야. 아, 여기서 좀 쉬어야겠다. 쉬는 중.
안녕, 나는 소아 친구 미나라고 해. 나도 같이 수영하러 왔어.
안녕, 난 꼬꼬치라고 해. 나도 이번에 한번 사귀어볼까 해가지고. 후후후. 나도 한번 사귀어볼까? <laughs> 아, 저기 멋진 남자도. 오빠! 오빠들! 아, 혹시 여기 와서 내 오일을 발라주는 건 아니겠지? <laughs> 어, 경비야, 저기 한번 가보자. 저기 엄청 예쁜 여자들이 있네. 한번 가보자. 그래, 알겠어. 제가 오일 발라드릴까요? <laughs> 오빠, 저기 저 발라주는 거죠? 너 말고. 자, 거기 두 분, 여기로 와. 치! 저 여자 또 뭐야? 못생겨가지고. 아, 저희들은 괜찮아요. 그치? 응. 아, 사용하지 말고요. 괜찮아요. 자, 지금 발라드릴게요. 바르는 중.
아, 괜찮다니까.
제가 벗고 해볼게요. <laughs> 자, 쓱쓱쓱. 자, 첫 번째 그 여자부터. 자, 수영 모자 쓴 여자부터. 칙칙칙칙. 아니, 나는 두 번째 그 여자 너무 마음에 들어. 아니, 나는 그 큰 모자 쓴 여자가 마음에 들어. 저랑 뽀뽀할래요? 아, 왜 그러세요? 저 남자 같은 거 싫어한다고요. 저는 수영하러 왔다고요. 아, 벌써 해가 젊으네? 수영해야겠다, 빨리. 그리고 저 같이 사귈게요. 그냥 같이 사귈게요. 그치, 너도 같이 사귀자, 그냥. 응, 알았어. 저기요, 같이 사귈까요?
아, 고맙습니다, 정말로. 너도 고맙다고 해. 정말로 고맙습니다.
아까 그 남자예요.
이름으로 꽃입니다. 안녕.
안녕.